오늘 메이크업의 키워드는 묘함입니다. 제가 최근에 어, 메이크업 영상이든 뭔 영상이든 영상 자체를 잘 못 올렸는데 제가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집중을 다 거기다 해서 좀 정신이 없었는데 그거에 대한 스포도 해드릴 겸 이번 get ready는 진짜 편하게 제가 최근에 뭘 했는지 그리고 그런 가치관에 대한 얘기들을 좀 가볍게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메이크업을 빨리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? 시작! 제가 지금 쓰는 카메라가 어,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인데 저는 이걸 쓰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분이 초점이거든요. 제 최근 영상들 초점 나가가지고 제가 막 자막에도 초점 나간다고 스트레스 받아 하는 걸 보셨을 텐데 이번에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업데이트를 한 이후로 처음 촬영을 해보는 거라서 마음에 들게끔 고쳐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크림은 가을, 겨울에만 되면 좀 잘 쓰는 헤라 로지-사틴크림. 몇 년째 쓰고 있지 이거? 요즘에는 저녁에 이제 씻고 나와가지고 스킨케어를 하면은 크림까지 발라도 얼굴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, 건조하게. 미샤 비폴렌 앰플을 살 때가 온 것 같아. 그거를 쓰면은 되게 쫀쫀해가지고 건조하다는 느낌이 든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. 슈레피 선시티브 마일드 선크림. 제가 요즘 굉장히 바빴어요. 이게 인스타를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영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약간 조금 생각이 짧았어요. 아무리 새로운 컨텐츠를 한다고 해도 제 거를 좀 따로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너무 거기에 올인을 하고 있었어가지고. 조르지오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 스무딩 퍼밍 파운데이션 일 호입니다. 스패츌라를 산 이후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묻혀줍니다. 약간 뭉친 게 있네. 아, 미치겠는 게 요즘 파데랑 이런 게 밀려요, 저도. 완전 잘 먹는 것 같지만 이렇게 아, 왜 이렇게 뭉치는지 모르겠어.
그래도 그냥 손으로 바를 때보다는 덜 뭉쳐가지고 파데 바를 때는 요즘 스패츌라를 꼭 쓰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회사 미팅을 갔다가 뭔가를 하러 가는데요. 재밌는 프로젝트를 하나 콜라보를 하게 됐는데 제가 작사, 작곡하는 친구들은 많이 알기는 하는데 이제 크루원 전체를 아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서 그 작사, 작곡하는 크루 친구들을 다 아는 상황에서 커버곡을 작업을 하기로 얘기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인스타에 스포했던 게 이건데 저는 컨텐츠를 올릴 때 명분이 필요한 사람이라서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 가지 시도를 좀 많이 해보고 싶었거든요, 살면서. 제가 스물한 살? 스무 살 때 아마 그 노트가 본가 어디에 있을 텐데 제가 그걸 쓴 게 있어요. 버킷리스트. 근데 이제 저는 좀 막 거대한 것보다 그냥 되게 사소한 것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. 뭐 어디 가보기, 그러니까 나라를 지정을 해서 패러글라이딩 해보기, 음, 자취해보기, 막 춤 배워보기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 물론 거기에 노래하기는 없었는데요. 춤 배우기가 있었어요. 그 버킷리스트에. 어느 순간 내가 이거 하나하나씩 하고 있었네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, 이것도 그냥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보고 한번 해보자 하는 생각에 이제 콜라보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 또 기왕 콜라보를 하는 거, 기왕 도와주는 거 좀 민폐 끼치고 싶지 않았어서 그 컨텐츠에 좀 올인을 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그리고 노래를 태어나서 처음 불러보는, 그러니까 그렇게 각 잡고 불러보는 게 처음 불러보는 상황이어서 연습도 되게 타이트하게 했어요. 연습을 전 일반인이고 노래도 잘 부르지 못하는데 딱 사 일밖에 못했단 말이에요. 연습을 정확히 사 일 하고 본 녹음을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지금 녹음이 아예 끝난 건 아니고 오늘은 제가 회사에 미팅을 갔다가 녹음, 추가 녹음을 하러 가요. 그래서 다들 원래 그렇게 녹음은 하루 안에 안 끝난다 얘기하더라고요. 저번에 그 토끼상 메이크업 했을 때 조금 눈썹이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그 이후로 눈썹을 그런 식으로 그리고 다니고 있는데 평상시랑 다르게. 진짜 신기한 게 그 이후로 제가 원래 물 하루에 한 모금도 안 마시는 거 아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하루에 오백을 다 마시고 있어요.
녹음 이전부터 계속 이제 목 관리를 한다고 물을 마셔버릇 했는데 지금도 목이 살짝 나가 있긴 한데 그 녹음 이후로 너무 목이 아픈 거예요. 자주 쉽게 피로해지고 이래가지고 오늘 추가 녹음 가는데 목이 이렇게 막 가가지고 어떡하지? 그래서 영상도 진짜 엄청 공들여서 편집을 하고 있고 진짜 고생했어요. <laughs> 정말 고생 중입니다. 왜냐면은 그 콜라보하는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도 제가 편집을 하기로 해가지고 촬영 편집을 여기다가 올인을 하느라고 제가 못 올리고 있었어요. 영상들을 촬영도 못하고 있었고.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무니라는 좀 쿨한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팔레트고요. 여기서 세 번째 있는 컬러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황급히 황급히 지금 그 일단 녹음을 후다닥 마치고 제 일상으로 복귀를 하려고 촬영도 후딱후딱 하는 중인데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. 시간은 너무너무 짧았지만 사 일이면은 거의 무슨 아이돌들이 앨범 준비 저렇게 앰뷸런스가 지나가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서 일부러 지금 거실 창문은 닫아두고 있는 상태인데 저기까지 닫아주면, 다, 닫아두면 저 더워 죽어가지고 녹음할 때 생각보다 정말 작은 소리도 다 들어가가지고 제가 외장 마이크를 써서 창문을 다 닫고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. 여름에는 선풍기나 에어컨을 못 틀고 지금 추위를 정말 타는 제가 땀을 흘리고 있어요. <laughs> 미쳐버리겠넹. 준비 기간도 짧았고 밑밥 까는 겁니다, 지금. 네, 밑밥 까는 거예요. 왜냐면 예쁘게 봐주십사. 예쁘게 봐주세요. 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그 브이로그에 비하인드가 다 나오겠지만 제가 올릴 영상에 가운데 컬러랑 일곱 번째 컬러를 섞어서 그리고 그날 본녹음 날 카메라가 여섯 대가 있었어요. 핸드폰까지. 그게 아무래도 밖에 있는 카메라, 안에 있는 카메라, 녹음 날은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박수 치고 테이크 맞추고 할 정신이 없어서 그 또 여섯 대 카메라가 녹화되는 그 max time이 다 달라가지고 어떤 거 끊고 어떤 거 뭐 재생하고 약간 이게 뒤죽박죽에다가 또 어떤 건 중간에 맞떠 있어가지고 노-, 녹화 안 돼 있는 것들도 있고 한데 제가 그 여섯 대를 소리로 들으면서 싱크를 맞췄거든요.
와, 진짜 엄청 고생을 했는데 그게 날아간 거죠. 제가 멘탈이 나가가지고 이제 어른이라서 눈물이 막 이렇게 나지도 않아. 소리만 나요. 아, 짜증나. 이러면서 우는데 눈물 즙 짜듯이 찔끔 나고 하, 진짜 멘탈 나간 와중에 막 찾아가지고 복구 프로그램 해서 구만 원을 썼어요. 구만 원을. 그래서 복구하면서 멘탈 너무 나가가지고 와, 진짜 내가 이런 경우가 정말 많지가 않은데 술이 너무 땡기더라고요. 술 마시고 싶은 날이었어. 이거 스틸라 제품입니다. Stay All Day Dual Ended Waterproof Liquid Eyeliner. 그래서 여기 이 문양 있는 쪽 뚜껑, 뚜껑을 열면은 뚜껑? 되게 마이크로한 붓펜이 나옵니다. 반대쪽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사이즈 차이가 확 나죠. 너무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야. 이걸로 속눈썹 사이사이만 채워줍니다. 이게 이렇다니까. 오랜만에 촬영하면 이게 문제예요. 진짜 잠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촬영 감을 잃어요. <laughs> 미쳐버려. 아까 팔레트에 있던 제일 어두운 컬러로 위를 덮어줘요. 하여간 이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안 있다가 올라갈 예정인데 일단 십사 일 온에어 예정이거든요. 근데 확실히 옛날이랑 화장 취향이 정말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 하면서 한 오, 육 년 동안 생눈으로 촬영을 한 적이 거의 없었는데 요즘은 거의 생눈이에요. 여기 있어 다섯 번째 컬러를 눈 언더에, 근데 얘가 컬러감이 좀 있어요. 어둡게 보이는데 이거를 언더에 넓게 깔아주고. 헉, 실핏줄 또 올라왔어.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카메라 여섯 대 싱크 맞춰놓은 그 작업물 파일을 날리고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가지고 안압이 이제 확 오른 거예요. 그래서 실핏줄이 다 터졌었는데 복구가 된 줄 알았는데 다시 이렇게 올라오네. 이 세포라 스틱의 아쉬운 점 하나는 깎았어야 되는 거랑 너무 thick해요. 너무 두, 두껍다 해야 되나? 이게 일반 아이라이너 펜슬처럼 좀 이게 조금 더 가늘었으면 어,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제일 아쉽습니다. 제가 작년이랑 올해 정말 깨달은 게 많아가지고 사실 그게 깨닫는다는 게 긍정적인 좋았던 일에서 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, 제 기준. 보통은 약간 힘들었던 부정적인 그런 일들에서 경험을 얻고, 어, 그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사람이 성장을 하려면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작년과 올해는 조금 오버였어요, 저한테. 개인적으로 약간 좀 내년이 무섭습니다. <laughs> 내년이 무서워. 제가 인스타 무무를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저는 이제 후회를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제가 한 거에 대해서는. 온전한 내 편은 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한 선택에 후회를 안 하려고 하는 편인데 노력을 한, 한, 하는데도 불구하고 후회가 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. 그런 순간들이 내년에 좀 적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제가 마음의 여유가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진짜 약간 뭐 실망을 해도 그럴 수 있지. 약간 이런 마, 마인드가 조금 더 생겼으면 하는 내년입니다. 뭐 연말 되니까 약간 내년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편집할 때 말고는 안경을 끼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밖에서는 더더욱이나 렌즈만 끼는데 오늘은 그냥 렌즈 끼지 말 걸 그랬나? 눈이 너무 아프네. 스틸라의 블루밍 서울이랑 키르시 블렌딩의 골이라는 컬러를 섞어줄 겁니다. 제가 요즘 진짜 이거 준비하느라고 정신이 없기도 했고 이걸 이거 뷰티 영상 뭐 하나라도 찍어놓을 걸 하는 아쉬움이 좀 있어요. 근데 진짜 제가 금방 얘기한 것처럼 후회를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, 내가 다음에 또 이런 뭔가 비슷한 류의 일이 생겼을 때 이렇게 해야지 하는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, 있는 요즘입니다. 블루밍 서울을 깔아줬고 블루밍 서울에 비해서 꼴이 굉장히 딥해요, 컬러가. 발색도 잘 되고. 그래가지고 좀 눈가에 가깝게 호, 여긴 뭉쳤죠? 뭉쳐불었죠? 약간 요런 느낌? 자연스럽게 눈에서부터 내려가는 느낌으로. 음, 너무 웜한 컬러를 골랐나? 또 오묘하지 않나요? 좀 괜찮지 않나요? 음. 맥 립 펜슬 힘차게 등장. 제가 이거만한 립 펜슬을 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이거를 언제 샀지? 산지 좀 됐죠? 제 영상이 나온 지 꽤 됐으니까. 작년에 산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시국 되고 나서 샀으니까. 얘를 제가 처음에 샀을 때 같이 사, 산 게 볼들리 베어였어요. 근데 사실 얘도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진 않았던 게 그때 테스트 전면 금지, 지금도 금지인가요? 어, 어쨌든 금지여가지고 직원분 손에만 발색이 가능했어요. 그래서 그것만 보고 구매를 한 건데 처음에는 조금 펄감이 약간 느껴져서 별로다라고 했는데 이거야말로 저한테 엠엘비비가 아닌가 싶은 거예요. 엠엘비비란 컬러들이 다 저한테 제 립 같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거야말로. 그래서 이거를 국내에서 또 사려고 하니까 찾아봐도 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겨우겨우 십일 번가인가 어디에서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하나를 더 샀는데 이제 저한테 영업을 당해가지고 어, 미스터리님이 찾아봤는데 국내에서 다 품절이 된 거예요. 국내에서는 이제 더 이상 수입도 안 하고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공홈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같이 살 생각 있냐라고 했는데 또 그 홈페이지에서도 한 네 개 남아있었나? 그럼 사야지 해가지고 하나를 더 샀어요. 그래서 지금 더비씨가 세 개인데 이거는 제가 평생 쓰고 싶은 립 펜슬인데 세 개면 그래도 꽤, 꽤 쓰겠죠? 아, 이거만한 게 없어. 이것은 너무 자연스럽게 오버립이 돼가지고 이거 보세요. 한쪽이랑 안 한쪽. 이쪽이 한쪽이고 이쪽이 안 한쪽이거든요. 제가 그래서 최근에 소라님 What's in Your Pouch에 출연을 했는데 거기에서 뽑은 베스트 아이템 중에 하나가 요거였어요. 립 펜슬을 해가지고 오버립을 하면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고 쓰리씨 블러버터 틴트에 그 레이백이라는 건데 원래 있던 컬러예요. 원래 있던 컬러인데 뭐 이번 에디션으로 디자인만 바뀌어서 나온 거거든요. 제가 원래 디자인도 있는데 이게 더 예뻐가지고 이거를 바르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것도, 이것도 저한테 엠엘비비. 이게 웜한 듯 그렇다고 쿨은 아닌데 어, 마냥 웜하지도 않은 약간 그런 컬러거든요. 미지근한 것 같아요.
이걸 제가 지금 여러 번 덧발라서 그렇지 진짜 얇게 바르면은 그냥 입술에서 혈색 조금 도는 느낌? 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립 베이스로 무조건 얘를 깔아주는 편이고, 여기서 일단은 어뮤즈 듀 틴트 이 번 산들, 이게 이번에 패키징이 리뉴얼되고 비건으로 바뀌면서 네이밍이 조금씩 바뀌었고 색깔도 살짝씩 바뀌었거든요. 광택감도 조금 다른 것 같기도. 그래서 얘를 입술 바깥쪽에 발라줘요. 중앙까지. 그리고 입술 안쪽에는 팔 번 봄밤. 되게 쿨하고 진한 딥한. 그래서 얘랑 자연스럽게 믹스되게. 안에 코랄 컬러를 먼저 발라준 이유가 봄밤으로만 다 바르면은 엄청 진해 보여서 부담스러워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섞어줘요. 어우, 마음에 들어. 머리는 그냥 이렇게 내추럴하게 많이 길었죠, 저? 붙임머리 너무 하고 싶은데 그냥 이대로 나가보려고 합니다. 창문을 좀 열고 왔어요. 이 귀걸이는 제가 코엑스에 있는 에이랜드 내에 있는 수제 액세서리 샵에서 구매를 해온 귀걸이고, 약간 미지근 진짜 쿨한 팔레트, 뭐 쿨한 블러셔, 웜한 블러셔, 쿨한 립, 웜한 립 이렇게 섞어가지고 좀 색다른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그래서 어, 근황? 근황 토크였어요. 그런 겟레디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면 달아주시고 뭐 찍는 게 좋을까요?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